에피소드 4 많이 왔네. 여기로 넘겨주고 몰락하는 몰락의 기로라. <clears throat> 다음이 뭐니? 마렉에게 대화 걸자. 겁내는 거 아닐까요? 기사생도 메리를 데려가야지. <clears throat> 블라윈 생도 기사가 됐네. 블라윈이 기사가 됐네요. 청탁. 청탁이 권한 내에서 가능한 것. 인력난 해소. 후방대기. 휴가. <coughs> 잘 부탁드릴게요. 저 개인 호의 계약서. 로흘란 평원 입구. 스킬 포인트가 5,900밖에 없네. 포인트가 많이 없었구나. 아직 95는 안 됐으니까 대충 됐고. 어디 보자. 그냥 가면 되겠다. 그게 얼마나 길더라 이야기가. 그것도 해보고 싶긴 한데. 플스였나 PC였나 스팀이었나 하여튼 할 게 너무 많네요. <laughs> 지금도 할 거 많아 죽겠는데. 아니 왜 니네가 어디서 나와? <clears throat> 좀비? 방산인가 이건? 아니 바닷가에 있던 애들이 왜 여기 있니? 그것도 곡괭이 하나씩 들고. 아니, 침도 뱉네? 진화했네? 죽긴 죽는구나 이걸로도. 아, 얘네 차례였구나. 얘네 벌레들. 노래다가 벌레 가면 씌워놓고 하는 거 여기네. 어? 근데 어디 있길래. 아, 저기 있었구나. 여기가 보순이었던 것 같은데. 카우 감염 데미지를 받는 대신에 세지죠?
네, 뭘 잡아야 되더라 여기서? 어디로 가야 됐었나? 일은 아닌 것 같고. 이리로? 이리로? 나왔다 드디어. 감염된 놀 엘리트 어딨니는 저기 있네. 아, 실수. 놀이가 제법 들으니까 되게 낯설다 얘. <clears throat> 공격이 빠르네. 매섭네 심지어. 매섭네. 오야. 그래도 잡는 건 진짜 없겠다. 세구만. 특별한 아이템은 안 나왔고 다음 스토리도 바로 진행. 아, 여기까지였네. 마족의 땅. 폐허로 진입한다. 바닷가 끝내준다. 남겨진 폐허, 표본조사, 마족의 석상. 타락의 증거. 57,000원. 야, 돈 많이 준다? 딱 이걸로 끝나네. 2타 스매시까지. 쟤네 꼭 잡아야지 먼저. 꼭 잡아야 한다는 걸 알았죠? 저 보라색 옷 입은 애들은. 여긴 없네. 다행히. <clears throat> 근데 아까 그 맵인 것 같은데? 똑같은 맵이다? 재탕 너무 세게 하는 듯? 맵이 열렸나 안 열렸나? 열렸네.
미안 눈동자가 허공을 주시하고 있다라네. 어디 숨어있니 또? 저기 한 마리 있네. 넌 갑자기 어디서 튀어나왔냐? 어딨지는 저기 있네. 맵 열렸다. 어? 이쪽인가? 이쪽이네. <clears throat> 녹색은 뭐야? 이 와중에. 치마 색깔이 늘었다. 어디로 가야 되니? 여기서 길이 이쪽? 이쪽에 있네. 아닌데? 여기 한 바퀴 도는 건데? 길이 어디지? 아, 이쪽이구나. 뭐 있나 저기? 뭐 지키고 있는 것 같은데? 여기는 맞는데 다 잡고 와야 되네? 안 잡은 데가 어디 있나? 여긴 아니고. 지키고 있던 얘? 안 죽은 것 같다? 죽었네. 다 잡았나 못 잡았나? 다 잡았구나? 네, 얘 대체 뭘 보길래 이렇게 열심히 휘두르고 있나? 어? 똥강아지다. 아니, 본 애들이 자꾸 나오네요. 이건 로체스트 그 성에서 나오던 그 똥강아지인데? 뭐냐? 이상한 소리가 났는데 방금? 이상한 소리는 났는데 뭔진 모르고. 누가 자꾸 토하네 소리가. 우액우액하네 계속. 어디 보자.
이쪽 길? 맞네. 아니, 쟤네가 나오네, 여기서? 칼에 알통 붙인 애들. 이 길인가? 파란 포탈이 있네. 다 잡았나? 다 잡았네? 길이 여긴가? 아, 이건 시즌 1에서 <laughs> 있던 돌 문인데? 문도 따라왔네. 왜 이렇게 짬뽕이야, 여기는? 아이, 왜 거기서 나오니, 갑자기. 놀랐잖아. 맵이 갑자기 도심지네요, 여기가. 도심지로 갑자기 튀어나왔네. 올라가야 되나, 어디? 야, 이거 올라간 데 있구나. 야, 이것도 올라가기도 해. Y축 전투네, 갑자기. <clears throat> 이건 또다시 내려가고. 근데 저 어디까지 가야 되니, 이건? 어디까지 가야 되나? 계속 따라가면 끝이 나긴 하겠죠, 이거? 이랬는데 막 아마 끝이 막 없는 거 아니야, 이랬는데? 좀 많이 곤란한데? 길이 있네? 아유, 미끄러질 뻔? 뭐냐? 와, 함정, 완전 함정 수준의 밭이네. 여기저기 종기가 났네요, 완전. 예, 종기 난 느낌? 여기도 올라가고, 뭐냐, 제2 마을은? 뭐 아포칼립스야, 갑자기 장르가? <laughs> 장르가 세상 멸망인데? <clears throat> 잠시만요.
<clears throat> 됐다. <clears throat> 여기서 어디로 가야 되니? 이쪽? 갈 수 있네. 이쪽으로? 어? 이쪽으로? 그럼 뭐야 이거? 길이 왜 이래? 그럼 아까 괜히 올라간 거야 지금? 그건 아닌 것 같은데 이상하다. 길이 이쪽이 맞는 것 같죠? 이쪽으로 가는 건데, 아이고 그게 힘들어. <clears throat> 이리로 가서 이리로 내려갔는데 내려가서 길이 안 보여. 어? 이쪽인가? 함정일 수도 있지 이게 오히려. 아, 이쪽 맞구나. 길이 복잡하네 여기도. 예, 만만치 않네요. 낱말할 때가 아니었네. 이쪽 문 다시 열고. 보스는 아니네. 근데 생긴 게 좌우를 다 막아놨냐 왜? 이렇게까지. 그리고 막 왜 다 무너져 이렇게. 맵을 넓힐 수가 있네. 증축 가능각인가? <clears throat> 역시 에피데미아는 뭐야? 공격이 뭔지를 모르겠네. 어? 더 뿌려? 극혐이네 얘. 이런 맵이 있었나? <laughs> 여기까지는 안 온 것 같은데? 한 번도? 여기부터는 진짜 낯섭니다. 여기부터는 안 왔나봐요? 아니면 늘었나? 퀘스트가 중간에? 이런 맵이 있었나? 이상하다. 왜 본캐로도 한 번도 안 와본 것 같지? 여기는? <coughs> 다음 스토리는 필연을 향해. 그러고 보니까 지금 잡은 게 레지나 잡았고, 그 브라하 잡았고, 루라바다 잡았고, 많이 잡았네 벌써? 벌써 그랬다고? 이쯤이면 끝날 것 같은데? 그치? <clears throat> 길레스피. 누구에게도 이런 말은 할 수 없군요. 에린의 증거. 저를 원정대에 끼워 넣게. 무지는 축복이다. 15레벨. 스토리 분열.
어? 여기 눈 내리네요? 쟨가? 쟤가 내리는 건가? 너 왜 안 죽었니? 어? 뭐냐? 막 무너져 내리네 여기. 어우, 이걸 뛰어올라? 좀 좋다. 근데 여기 생긴 데가 뭐 이러냐? 맵 상태가. <clears throat> 막 곳곳에 뿔이 나지 않나. 그리고 막 무시무시하네 생긴 게. 이 길이 아닌가? 맞는 것 같은데? 그럼 내려가라고 이걸? 이? 뭐지? 이건? 어디로 가라는겨? 이게 맞는 것 같은데? 어휴, 근데 이거 떨어지라고 이렇게? 맵이 희한하게 생겨먹었다. 어우, 야야야야, 이거 뭐냐? 어? 아, 잡아야 되네 여기. 놀 데가 아니었네. <clears throat> 어딘가에 또 맵이 열렸고, 이 길인가? 어휴, 많다 개체수가. 근데 마영전에 이런 맵이 있었나요? 야, 이거 진짜, 예, 괴기스럽네 진짜. 이거 혐오감 들이긴 또 처음이네. 바이오 하자드 보고도 괜찮았는데 이거는 좀 마영전하고 좀 안 어울리는데 여러가지로. <clears throat> 잡기도 되게 많다. 뭐지? <laughs> 뭐지 이게 이 어리석은 염상은? 막 갑자기 늪지대가 나오고 막 이러네. 길인가? 어? 개구리도 나오네? 두꺼비. <clears throat> 뭐, 넌 또 뭐냐? 조그만 애도 있네? 미니미도 있네요? 무슨 차이인 거야? 근데 되게 단단하다? 조그만 거 치고? 덩치에 비해서 굉장히 튼튼한데? 길 열렸다. 그럼 통과. 이 길인가? 이 길은 아니네? 뭐지? 이 이상한 맵은? 보스전인가 보다. 길 막아놨네? 약간 감염된 것 같지 않아요? 무슨 뭐 이제 생화학병기 이런 거 감염된 것 같은 마을? 얜 뭐니? 페스티, 얘를 여기서 보네? 페스티스를? 피했네 이걸. <clears throat> 나름대로 회심의 일격이었는데 이걸 피해버렸네. 계속 맞고 있네. 일단 잡았다? 근데 얜 뭐니? 십자가를 등에 맨 게 아니라 붙었네? 희한하게 생겼네. 생긴 거 한번. 주먹은 근육이고 머리에 붙었고 손에 눈 달렸고. 손에 눈 달린 거 똑같이 생겼다. 얘다. 땅 밑에서 이게 나왔네요. 일단 마을로 땅 밑에서인데 이거는 잠깐 화장실 갔다가 진행할게요. 피곤해. 빨리빨리 이것만 깨놓고 마을 가서 또 어디로 가야 돼? 아, 여기구나. 자, 어디 보자. 괜찮은가? 기분이 이상하다. 무언가 잃어버린 것 같다. 아, 떨어졌네. 드디어. 요하드. 요하드 안 잡았었구나. 그 벌레 잡기 전에. 군. 피로도가 7% 남았었네. 용케 살아남았구나 진짜. SC 더 봉힘 선택자는 뭐야? SC 더 봉힘? 두라한, 아, 이 둘 중 하나 선택하라고? 아, 별걸 다 주네?
예, 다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땅 밑에서를 완수하자. 땅 밑에서 스토리 퀘스트. 아, 12만원 주는구나 진짜. 아, 확실히 액수가 다르네. 아, 이런 거였어? 팀 만드는 거고 4명, 4명 이상일 때? 아, 맞구나. 티 생성. 자, 그럼 이것도 깨면은 이제 네 번째로 잡는 거죠? 아, 맞다. 아까 걔도 잡았구나. 고글기. 꽤 많이 잡았네, 진짜. 많이도 잡았다? 많이도 잡았네, 많이 잡았어. 예. 오, 닉네임 되게 특이하다. 닉네임이 흑마늘. 레어한데?
대체 왜 그런 거야, 벨라, 벨라, 벨라?
벨라, 벨라, 벨라.
작전대로 하기로 했잖아.
또 끊어지네.
이게 내 작전이야. 적을 속이려면 아군부터 속여야지.
응? 갈까요는? 됐네. 이제 바로 가면 되겠네. <clears throat> 어? 오. <clears throat>
월요일 좋아, 최고로 좋아. 아리샤예요. 아리샤.
음성도 나오네. 신기하게. <clears throat> 좋은 세상이구나. 음성도 나오고 이제. <laughs> 아, 이게 아니구나. 이거 치우고 이거 치우고. 입술도 텄네. 아파라. <clears throat> 아유, 다행히 낙템 없지만. 자, 올라가 보자. 이거 올라가는 게 그렇게 재밌었는데 말이죠. 근데 힙샷 빠르다 엄청. 와, 막 무너지네. 무너지는 걸 막 라이브로 보여줘야 무시무시하구만. 야, 끝났네. 벌써 끝났네. 존재가 없구나 그냥. 예.
고생했어, 했어.
야, 이걸 이렇게 쉽게 그냥 밀어버리네 아예. 예, 딜 4위. <laughs> 예정된 4위였네. 와, 대단하다 진짜. 잠깐만요. 입술이 터져가지고 지금 립밤 어디 없나? 립밤이 여기 있다, 있다, 있다. 다 무너지네.